그 월급에 잠이 와?
그월급에잠이와는 월급이 전부인 이천만 월급쟁이들의 불면증을 해소하는 방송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뭉치 양승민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이찬구입니다.
음, 사부님, 저희 벌써 저희 방송한 지도 뭐 저희는 한 이 년 하고도 한 팔 개월. 사부님 한 이 년 되셨죠?
예, 그런 것 같으네요.
야, 어떠세요? 한 이 년을 돌이켜 보니까.
아휴, 뭐 그동안 참 예, 겸손해지는 그런 마음이 점차적으로 계속 이제 커지는 게, 에, 이 학교에서 배웠던 에, 그런 경제 지식이 오히려 독이 되는 에, 그런 경우들을 지난 이 년 동안에 많이 경험을 한 것 같아요.
음, 네. 음, 음. 어, 또 사부님이 그런 얘기를, 예, 어떤 내용이시죠, 그게?
에, 뭐 좀 전에 저기 갑자기 그 질문에 이제 생각이 뭐 예, 예, 든 건데,
음, 음, 음,
에, 그러니까 이 경제적인 이론대로 세상이 움직이지 않으니까, 예, 예, 그래서 요즘 그 이 지식과 경험을 다 내려놓고, 아, 요즘 제가 이제 아주 적극적으로 관심을 갖고 있는 게, 예, 뭉치도 뭐 예전에 많이 이제 이야기했던 로보 어드바이저.
맞아요. 음, 예, 네.
그러니까 에, 거의 과거 같은 경우 로보 어드바이저는 이제 계량적인 지표에 의한, 아, 그런 이제 quant 분석, 이제 여기에 아, 딥 러닝을 일부 지금 이제 에, 접목을 해서 뭐 국내에서도 어, 이 로보 어드바이저의 그 이 뭐 역사가 뭐 아주 길지는 않지만 한 일 년여 정도 이렇게 되지만, 이 로보 어드바이저의 그 레코드들을 쭉 보니까 아, 괜히 참 까불고 있었구나, 그런 생각이 자꾸 이제 예, 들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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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들의 영역이 좁아지지 않냐, 이런 생각도 이제 뭐 들기도 하고요.
음,
아, 그러면서 또 한편으로는 이 로보 어드바이저에 동의를 하고 자산을 배분하고 결정을 하고, 이런 것도 결국은 그 인간이 하는 거거든요.
음, 음, 음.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아, 이, 이 고객하고의 접점에서 이제는 이 로보 어드바이저 이런 그 빅데이터에 의한 이런 이 분석의 자료를 최대한 신뢰하면서, 어, 저희들이 이제는 좀 더 한 발자국 더 물러나서 human robo advisor, 어, 예, human robo advisor로 우리 고객의 에, 그런 그 이 접점의 역할을 우리가 좀 하고, 어, 실질적인 이런 자산 배분과, 어, 이런 거는, 어, 이제는 그 뭐 빅데이터에 의한 로보, 로봇에게 좀 더, 어, 많이 의지를 해야 되지 않냐, 에, 뭐 그런 마음들이 요즘은, 어, 최근에 뭐 한 이, 삼 년 동안 워낙 격변하는 거를 겪으면서, 어, 그런 생각들이 점차 뭐 이제 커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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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야, 멋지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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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야, 우리 사부님 그 정말 <laughs> 뭐라 이렇게 표현하면 그렇지만 겸손하시네요. <laughs> 아, 자본주의 시장에서 이십 년을 이렇게 일을 하시고 강의도 하시고 고객들 자산관리 해주셨는데 이런 시대의 변화에 따라서 겸손해지는 모습을 이제 말씀해 주신 것 같아요. 아, 굉장히 의미 있고 저도 그에 대해서는 뭐 동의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근데도 아직도 많은 쉽게 말하면 경제학자들뿐만 아니라 자산시장에 몸담고 있는 분들이 시장을 예측하려고 하고 종목을 선택하려고 하고 까불고 있죠. 예.
예.
표현이 좀 까분다 이렇게 하기 좀 그렇지만 시, 실제로 그렇지 않아요?
<laughs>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그분들은 당신의 수익에 관심이 없습니다.
음.
<laughs> 솔직히 말씀드리면.
예.
예. 그러다가 뻥 터지면 로테이션, 예. 사라지죠. 아, 그 그래도 그 로봇에 대한 저희 관심도 많이 있지만 근본적으로는 그 경제에 대한 패러다임 변화뿐만 아니라 이런 것들을 읽으려면 거시경제, 시장을 보는 인사이트를 가지셔야죠. 예, 그렇기 때문에 저희 사부님과 저희, 저희 그월잠 <clears throat> 방송 자체가 <clears throat> 이런 큰 그 거시적인 변화들을 볼 수 있는 인사이트에 대해서 많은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꾸준히 들으신다면 좋은, 아, 툴이 되지 않을까, 예, 생각합니다. 오늘은 이제 마지막 시간 또 이어서 강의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미국의 추가 금리 인상에 대해서 쭉 이제 말씀을 드렸고요. 어, 미국의 추가 금리 인상, 그리고, 어, 지난 유월 달에 있었던, 어, 영국의 브렉시트. 어, 이게, 에, 여러 가지 어떤, 에, 큰 돈의 흐름의 변화들을 지금, 어, 일으키고 있거든요. 즉, 머니 무브, 이게 돈에 움직이는 거에, 에, 이게 대응을 해서, 어, 비중을 줄여야 될 자산과 비중을 늘려야 될 자산이 지금 이제 확연하게, 에, 구분이 돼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오늘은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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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렉시트, 어, 이후에, 어, 뭐 세계 시장의 패러다임이 예, 확연하게 이제 달라진 게, 전 세계에서 가장 실용적인 사람들이 영국 사람들이기 때문에 영국 사람들이 브렉시트를 국민투표로 통과시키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많은 사람들이 생각을 했는데, 시간이 지나놓고 보니까 전 세계에서 가장 실용적인 영국인이었기 때문에 브렉시트를 통과시켰다.
머니 무브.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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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음. 음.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즉, 아, 브렉시트를 통과하기 전, 그리고, 아, 지금, 어, 이, 아, 미국의 예, 트럼프의 선전, 이런 것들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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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금융위기가 터지기 전, 그 다음에 브렉시트가 있기 전에, 아, 전 세계의 중심 패러다임은 세계화, 자유무역, 공존 공영, 아, 그리고, 어, 금융정책, 그러니까 금리를 가지고 움직이는 금융정책, 이런 것들이, 어, 세계의 중심 패러다임이었다라고 하면은, 어, 브렉시트 이후에 이제는 공공연히 속마음을 드러내놓고 이야기하는, 어, 패러다임의 변화로 이제는 반세계화, 보호무역, 각자 도생, 그리고 돈을 추가적으로 더 찍어서 푸는 재정정책, 어, 이 부분들이, 어, 이 전 세계의 금융시장에서 이제는, 어, 드러내놓고 눈치 보지 않고 체면 차리지 않고 나만이라도 살고 보겠다라고 하는 그런 큰, 어, 이 패러다임의 변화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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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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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에, 그래서 이런 패러다임의 변화, 아, 브렉시트 이후에, 어, 영국에서 미국으로, 미국에서 유럽으로 다시 이렇게, 에, 이 보호무역과, 어, 그리고 이 나만 살고 보겠다라고 하는 각자 도생, 어, 이런 큰 흐름은 이 자산시장에서 우리가, 어, 비중을, 어, 늘려야 될 자산과, 어, 비중을 줄여야 될 그런 자산을 확연하게 지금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아, 그동안 브렉시트, 어, 이후에, 아, 주식과 채권이 동시에 상승을 하는 그런, 어, 이상현상이 발생이 됐는데, 이 이상현상이, 아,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미국의 추가금리 인상으로 해서, 아, 분명히 다시, 아, 제자리로 찾아갈 그런, 어, 이 모습에서 먼저 이제는, 아, 우리가 그 디플레이션에 배팅했던, 아, 그런 자산들, 디플레이션 자산은 이제는 팔자.
음, 음, 음. 팔자.
예, 그래서 셀 디플레이션 관점에서 비중을 줄여야 되는 자산을 우선적으로 먼저 말씀을 드려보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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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금융정책으로 해서, 어, 선진국들은 금리를 영 퍼센트까지 떨어뜨리고, 이거 가지고서도 부족해가지고, 어, 금리가 마이너스까지 떨어진 그런 나라들이 굉장히 많이 있죠. 전 세계 이 채권 이 발행, 예, 이 가액 중에서 약 <clears throat> 뭐 한 삼분의 일 정도, 뭐 한 십삼조 달러 정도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약 삼분의 일 정도가, 어, 이 채권 금리가 마이너스입니다. 그러니까 이 마이너스까지, 어, 이렇게 이제 금리가, 어, 이렇게 이제 떨어지니까 우리가 채권을 보통, 어, fixed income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음. 예, 예.
채권은 고정된 이자를 받는 그 아주 그 유용한, 어, fixed income의 자산이 채권이었는데, 이제 그 선진국 국채 금리가 마이너스까지 떨어져서 fixed income이, 어, fixed fee로 바뀌었습니다.
음, 예, 예.
즉 고정적으로 이제는 보관 비용을 내버려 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된 거죠. 그러니까, 어, 이 상황이 오랫동안 도저히 지속이 될 수 없거든요.
음,
어, 이게 자산시장에서 자산가들의 고민도 있을 뿐더러 이게 금리를 마이너스로, 어, 끌고 가니까 은행들은 부실, 그, 그, 이 재무제표 부실 상황이 훨씬 더 심각해져서 은행들의 그, 이 파산, 은행들의 부실이 더 진행이 돼서 이제는 선진국은 마이너스 금리를 더 이상 끌고 갈 수 없는 임계점을 이미 넘어섰죠. 아, 그래서 이미 이제 어, 선진국 마이너스 국채 금리에서 자금들이 빠져나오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이거는 좀 더 가속화될 것 같다.
예, 예.
그래서 선진국 국채, 그 중에서도 마이너스 금리 국가의, 아, 이, 이 국채는 빨리 팔자.
음, 음,
아, 그리고, 어, 선진국 주식 중에서도, 어, 초고령 국가, 아주 가장 대표적으로, 어, 일본을 꼽을 수 있겠죠.
음, 네,
이게 이제 보호 무역이 되고 독자 생존이 되면은, 어, 무역을 하지 않고 담쌓고 우리 인구를 가지고 우리가 만든 물건을 가지고 우리가 소비해서 우리 경기를 부양을 시켰, 시키겠다라고 하는 거거든요.
음, 음,
아, 그러면은, 어, 이 내수 시장에서 상대적으로, 어, 인구가 좀 적고, 그리고 그 인구도 고령화된 나라 같은 경우에는 아, 앞으로 이 경기를 부양할 수단을 찾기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래서 선진국의 주식은, 어, 이제 적극적으로 또, 어, 비중을 좀 줄이는 게 좋겠다. 그 중에서 초고령 국가.
음, 네,
아, 그리고, 어, 이렇게 마이너스 금리면서 초고령 국가인 은행과 보험 주식, 에, 상당히 어려울 거고, 특히 이제, 에, 이 마이너스 금리이면서 초고령 국가의 이 보험 주식은 어, 적극적으로 이제는 그 베이비 부머들이 은퇴를 하면서 그동안 이 보험 회사들은 뭐 그게 종신보험이든 연금보험이든 돈을 주지 않고 보험회사가 운영을 했었거든요.
네,
근데 이제는, 어, 돈을 내줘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 에, 젊은 사람들의, 에, 종신보험과 연금보험을 들 그런 여력은 줄어들기 때문에, 에, 이런, 에, 이 마이너스 금리면서 초고령 국가인 은행과 보험 주식은, 음, 어, 비중을 계속 줄여야 될 거고요.
음, 음,
어, 이게 그 이 안전자산 선호 현상에 의해서, 어, 덩달아 하이 일드 채권, 어, 즉, 어, triple B 이하의 그 위험한 그런 회사에, 어, 높은 이자를 주는 그런 하이 일드 채권이 덩달아 올랐었거든요. 이 덩달아 올랐던 이 하이 일드 채권도 이제는 우리가 비중을 적극적으로, 어, 줄이는 게 좋을 것 같다.
네,
어, 여기에다가 여기서 이제, 어, 이탈한 자금들을 가지고, 어, 포트폴리오를 다시, 예, 우리가 운영을 할 때 비중을 늘려야 될 자산이 뭐냐?
이천만 월급쟁이들의 금융호구 탈출을 위한 그 월잠 프로젝트 머니스토리TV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세요.
예, 우선적으로 저는 이제 안전한 자산 위주로 이렇게 놓고 본다라고 하면은 금의 비중을 지속적으로 늘리는 게 좋을 것 같다. 에, 우리가, 어, 이 안전자산이라고 하면은, 어, 대표적으로 선진국의 채권과 금을 안전자산으로 꼽습니다. 앞으로도 상당 기간 세계 경제는, 어, 반세계화, 반 에프티에이, 보호무역 뭐 이런 걸로 해서, 어, 세계 경제가, 어, 성장이, 성장률이 높아지기는 상당히 어렵거든요.
음,
아, 그렇다라고 하면은, 어, 어, 이, 이런 안전자산에 대한 수요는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늘어날 텐데, 에, 이 안전자산인 이 채권과 주식의, 에, 채권과, 어, 이 금의 경쟁에서 어, 채권이 예전에는 이자를 주는, 어, fixed income 자산이었었는데, 에, 금은 이자를 안 줘요. 그렇기 때문에 안전자산의 에, 금과 채권의 경쟁에서, 어, 채권이 비교 우위가 있었는데 이제 선진국의 채권은, 어, fixed fee로 바뀌어버렸기 때문에, 어, 금은 이자는 주지 않지만 보관 비용은 받지 않거든요.
음, 그렇죠.
그냥 그런 관점에서, 어, 이 금에 대한 수요, 이거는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늘어날 거고요.
음,
어, 금보다는 조금 더 위험이 있기는 하지만, 어, 선진국의, 에, 이 마이너스 금리에서 이탈한 명목 채권들, 명목 국채, 이 자금들이 주식으로 가기는 좀, 에, 이 모하지만, 어, 조금 더, 어, 수익을 추구하는 그런 자금들이 신흥국의 국채와 물가 채권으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어, 신흥국의 국채는, 예, 원자재 가격이 하락을 하고, 어, 중국의 성장률이 둔화가 되면서, 어, 저러다가 저 신흥국 파산하는 거 아니야? 디폴트 선언하는 거 아니야? 이런 우려 때문에 과도하게 신흥국의 국채가 많이 하락을 했었거든요. 뭐 가장 대표적으로 브라질 국채를 예를 끌-, 들 수 있겠죠. 이제는 오히려 이런 신흥국의 국채가 아, 매력이 상당히 커지고 있기 때문에, 아, 신흥국의 국채도 비중을 이제는 늘리고, 아, 그리고, 어, 이 선진국의 이 명목 채권에서 이탈한 자금들이 채권을 다 팔고 주식으로 갈 수도 없고 채권을 다 팔아서 신흥국 채권으로 갈 수도 없거든요. 그러면은, 어, 이런 자금들이 명목 채권에서 물가 채권으로 이동을 할, 하고 있습니다. 실제 이제 미국의 지금 명목 채권 쪽에서는 자금이 이탈하지만, 어, 미국의 물가 채권 쪽으로는 자금이, 어, 유입되고 있는, 어, 이런 명목 채권에서 이탈한 자금이 물가 채권으로 이동을 하기 때문에 물가 채권에 대한 관심, 어, 지속적으로 갖는 게 필요할 것 같고요.
음.
아, 그리고 채권이, 어, fixed income에서, 어, fixed fee로 바뀌어버렸기 때문에 이 채권의 비용을 내느니, 어, 이제는, 어, 주식의, 어, fixed income, 그러니까 주식에서 배당을 주는 거, 어, 이게 이제 매력이, 어, 굉장히, 어, 이제 지속적으로 이제 커지는 게요. 어, 우리나라만 예를 들어본다라고 하면 우리나라의 작년 말 시가 배당률이 약 한 일 점 팔 퍼센트 정도였는데 지금 일 년 만기 정기예금 금리가 뭐 한 일 퍼센트 남짓 정도거든요. 어, 이 배당 주식이 오히려 은행의 예금 금리보다도 높아졌고, 어, 더 심하게 선진국의 채권은 마이너스고, 어, 이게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어, 선진국들, 어, 전 세계적인 이런 현상이기 때문에, 어, 이런 그 이 주식을 투자하는 채권에서 빠져나온 자금 중에서, 어, 변동성이 크지 않으면서도, 어, 조금 이제 안정적으로, 어, 이 배당을 깔고 가는 이런 배당 주식은 뭐 지속적으로 우리가, 어, 조정을 받을 때마다, 아, 비중을 늘려야 될 거고요. 그리고 더더욱이 이제 찬바람이 부는 시기에, 뭐 구월달, 시월달 이런 찬바람이 부는 시기에는 우리가 이 배당 주식에 대한 관심은, 어, 지속적으로 더 늘려야 될 걸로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어, 그리고 여기에 이제 좀 더 리스크를 수반해서 어, 그 수익을 좀 더 높이고자 하는 그런 자금들이 인플레이션에 베팅하는 걸로 해서 전 세계의 그 자산 시장, 전 세계의 국가들은 인플레이션은 미미하고, 네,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디플레이션을 우려를 하는데 인플레이션이 유일하게 발생되고 있는 나라가 미국이거든요. 아, 이 미국.
네.
그러면은 미국이 인플레이션이 발생이 되면서 인플레이션을 발생시키는 어, 미국의 산업. 아, 이게 바로 그 이 사 차 산업혁명과 헬스케어.
음,
어, 이쪽 산업이 지금 이 오바마 대통령이 지난 팔 년 동안 아, 이 여러 가지 그 이 정책적인 지원을 하면서 어, 키워온 이 산업들이 팔 년의 투자 이후에 에, 지금 여기저기서 어, 효과들이 나타나면서 어, 투자의 수익들이 발생되기 시작을 하고 있거든요.
음,
어, 이거는 이제 그 민, 미국의 대통령이 어, 민주당에서 배출하느냐, 공화당에서 배출하느냐에 따라서 뭐 일부 이제 흔들릴 여지는 있지만, 아, 이 힐러리 클린턴, 민주당의 힐러리 클린턴이 에, 집권한다라고 하면은 미국의 주식의 비중은 어, 좀 더, 더 늘려야 될 거고, 어, 공화당의 트럼프가 대통령이 된다라고 하면은 어, 이 비중의 속도는 조금 조절해 가면서, 어, 이 트럼프가 어떤 정책을 펴느냐라고 하는 거를 좀 이제, 예, 봐야 되겠지만, 에, 그래도 추세는 이 사 차 산업혁명과 헬스케어로 대변이 되는 미국의 주식 비중은, 어, 지속적으로 조금 더 늘리는 게 좋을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들고요. 에, 그리고 인구가 많은 나라, 그 중에서도 젊은 인구가 많은 나라, 이거는, 어, 보호무역과 예, 그리고, 어, 각자 도생 이런 관점에서 보면은 이제는 무역을 하지 않고 자기네 나라에서 만든 물건을 가지고 자기네 나라에서 소비하는 거기 때문에 수요 기반이 어디가 튼실하냐.
음, 음,
수요 기반이 튼실한 나라가 바로 인구가 많으면서 젊은 사람이 많은 나라죠. 일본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보다 인구가 훨씬 많지만, 어, 초고령 사회에 진입을 했기 때문에 그런 나라는 구매력이 뒤따르지 못하거든요.
네.
그러면은 인구가 많은, 젊은 인구가 많은 나라. 그래서 요즘 이제 화두가 되고 있는 브이아이피에 투자하십시오 라고 하는 게, 어, 이 비중도 우리가 계속 늘려야 되겠죠.
음,
그래서 뭐 브이아이피, 어, 이렇게 이야기하면은 뭐 베트남, 인도, 인도네시아, 필리핀 이런 인구가 많고 젊은 나라, 어, 이쪽의 자산은, 어, 지속적으로 늘리는 게, 에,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그래서 지금, 어, 제가, 어, 이, 이 팔 자산과 살 자산에 대한 내용을 쭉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미 뭐, 어, 지금 제가 쭉 이제 말씀을 드리면서 어떤 패러다임이 바뀌는 환경을 말씀을 드렸는데, 에, 쭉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어, 정리를 한번, 어, 한번 해보면요. 이 이 패러다임, 어, 영국 사람들이 그동안 어, 이 속마음으로 가지고 있었던 그런 마음들, 미국 사람들이 속마음으로 가지고 있었던 마음들, 그런 마음들을 드러내놓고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었던 환경이 뭐냐? 어, 선진국은 금융을 통해서 부를 창출했고, 개발도상국은 제조를 통해서 부를 창출해서 각자 잘하는 거를 가지고 어, 자유무역을 통해서 교역을 활발히 해서 어, 부를 창출했는데, 금융위기가 터진 이후에 금리가 지속적으로 내려가면서 마이너스까지 내려가니까 금융은 금리가 마이너스고 디플레이션이 발생되면 부를 창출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이 선진국이 금융을 통해서 부를 창출하는 거는 힘드니까 제조를 통해서 부를 창출하자. 그래서 이미 이 개발도상국 중국과 한국, 아세안 국가들의 제조 설비의 공급이 초과 공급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선진국들이 여기에다가 그 이 아이씨티 기술 혁명을 더해서 제조업의 설비를 더 늘림으로 해서 전 세계의 글로벌 그런 이제 자산 시장의 초과 공급은 상당히 더 심각해져서 이 글로벌 저성장 저금리가 상당히 더 지속이 될 그런 우려가 지속이 돼서 그동안 뭐 미국, 유럽, 일본 이런 나라들이 일단 금리를 떨어뜨릴 만큼 떨어뜨리자. 그래서 저금리를 통해서 소비를 회복시키려고 노력을 했는데 저금리를 통한 소비가 전혀 효과가 나지 못했던 게 이런 미국, 유럽, 일본 이런 국가들이 상당히 고령화된 나라다 보니까 소비가 늘지 않고 오히려 어, 이 초고령자들이 저축률만 늘어나는 그런 부작용이 발생이 되니까 이제는 금융정책을 통해서 부를 창출하기 어려우니 재정정책을 쓰자. 그래서 자국의 통화가치를 떨어뜨리는 환율정책을 써서 수출 회복을 시도를 했는데 이 수출이 늘어나기는커녕 오히려 수입만 감소하는 부작용이 나타나면서 세계의 교역은 자꾸 쪼그라들어서 줄어드니까 이제는 세계화 못한다. 세계화의 종언을 한 게 바로 이제 영국 사람들이 실용적이기 때문에 바로 이 브렉시트를 선언을 한 거고, 이게 미국으로 불꽃이 다시 이제 튀면서 미국 사람들도 똑같은 생각을 하고 있는 거를 아주 그 이 드러내놓고 이 트럼프가 이야기를 하면서 이제 미국이라도 살고 보자라고 하는 이런 독자 생존, 이런 구호를 내세우면서 지금 전 세계의 뭐 자산시장은 아주 모순적인 채권의 가격도 오르고 주식의 가격도 오르는 그런 모순적인 현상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 지금 채권의 가격은 너무 과도하게 많이 올라간 그런 상황에서 미국이 추가적으로 금리를 올리는 방아쇠를 당긴다라고 하면은 자산시장의 돈은 디플레이션 이탈, 인플레이션 유입 이런 쪽으로 돈은 움직일 거다. 아, 그거에 대비해서 우리가 적극적으로 어, 포트폴리오를 조정하고 현금화하자라는 내용을 어, 지금 어, 한 네 차례에 걸쳐서 말씀을 드렸고, 오늘 마지막으로 뭐 드리는 내용이 예, 바로 이제 그 돈의 이동에 대비하자라고 하는 어, 내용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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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쉬지 않고 또 달려오셨네요.
예, 예.
목 안, 안 아프십니까?
<laughs> 예.
<laughs> 그 금리 인상, 금리 인상 뭐 주위에서 많이 듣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내 자산 어, 관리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에 대한 촉은 반드시 필요할 것 같고요. 그래서 오늘 또 마지막으로 그런 금리 인상 변화에 따라서 어떻게 자산 관리를 해야 되고 자산 배분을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한 또 팁들도 알 수 있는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요즘 많이들 문의 있어요. 이게 또 금리도 낮으니까 재테크에 대한 관심이 뭐 많은데 뭘 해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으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좀 질문을 주시면 제가 답변을 드리긴 드리는데, 어, 좀 그, 좀 풀어서 좀 구체적으로 좀 질문을 주시면, 어, 저희가 또 효율적인 답변이 또 가능할 것 같습니다. 뭐 또 중간중간에 또 좋은 질문들은 저희가 또 방송에 채택해서 저희가 또, 어, 충분히 다룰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뭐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부분들 저희 머니스토리 점 티비 홈페이지 들어오셔서 제 메모 남겨주시고요. 아, 또 다음에 또 좋은 내용으로 우리 사버님 모시고, 어, 강의 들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사버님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